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늘 어마무시하죠? 엄청나요. 오늘 선물 들어온 거 개봉을 해봤어요. 그런데 팩트는 이거보다 좀 더 많다는 거. 여기에 지금 흔들흔들 거려가지고 다 쌓지 못했어요. 오늘은 그래서 오늘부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통조림 요리 건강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간식도 그렇고 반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응용해 갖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오늘은 무엇을 만들까요? 아, 어마무시해요. <laughs> 자, 준비되셨나요? <laughs> 오늘은 간단하게 브런치도 될 수 있고 간식도 될 수 있는 럭셔리 길거리 토스트를 만들 거예요. 재료는 간단해요. 집에 있는 거 채소 다 넣어주시면 되지만 저는 강추하는 게 이 팽이버섯, 팽이버섯을 잘게 썰어갖고 같이 한다면 버섯을 먹지 않는 아이들도 아마 잘 먹을 거라 생각돼요. 그리고 채 썬 대파가 있어서 대파를 준비했어요. 계란하고 양배추 이런 버섯류에는 대파 향이 좀 스며들면은 굉장히 또 다른 풍미가 느끼거든요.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 땅콩버터는 그때 코스트코에서 샀던 거, 그거 땅콩버터 가루예요. 이걸로 오늘 어, 최소한의 설탕도 줄이고 요렇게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 치즈 두 장, 대파, 그 다음에 팽이버섯, 식빵. 요 정도면은 끝나요. 맨 먼저 건강하게 먹으려면은 물을 끓여주세요. 물을 끓여주세요. 그리고 스팸 고르세요. <laughs> 여러분 고르세요. 저는 중간 사이즈 고를게요. 중간 사이즈로. 여기서 한 가지 어, 유용한 팁이 있어요. 이런 통조림 뚜껑 있죠? 이거는 조리하기 전에 미리 따놔 주세요. 이렇게 어, 보이시죠? 요거 이렇게 따서 공기를 맞닿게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유해한 그 가스들이며 뭐며 이런 게 안 빠져나가요. 고스란히 여기 안에 스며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뚜껑을 먼저 미리 따서 이렇게 놔주세요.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가스며 나쁜 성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요. 자, 됐어요. 이렇게 해놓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전처리를 해야 돼요. 전처리를 해놓고 물이 끓는 동안에 전처리를 시작할게요. 맨 먼저 양배추. 양배추는 한 입 한 입 띄어서 흐르는 물에 씻기만 하면 돼요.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노, 어, 뭐죠? 그거 농약. 농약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 장 한 장 띄어서 이렇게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면 돼요. 뭐 굳이 그렇게 담가놓고 그럴 필요 없어요. 식초에. 시간이 되시면 담가놔도 되고. 얇게 채 썰어주세요. 이거는. 그래야지 겉돌지 않고 요 정도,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버섯. 버섯도 버섯은 송송 다져주세요. 그래야 아이들이 보고서는 잘 먹어요. 버섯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게 잘 들어가요. 그리고 팽이버섯은 여러분 뱃살 빼는데 굉장히 효과가 많은 그런 버섯류예요. 그러니까 잘게 이렇게 해서 활용을 많이 해보세요. 여기다 넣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얼려놨던 대파도 송송 썰어주세요. 오, 양배추도 넣어주시고, 양배추, 그 다음에 대파, 그리고 팽이버섯 이렇게 해서 썰어서 넣어주세요. 여기에다가 계란 두 알, 계란 두 개, 어구. 그리고 소금 아주 간을 약하게 해주셔야 돼요. 한 두 꼬집 정도. 그 다음에 후추 적당량. 계란이 만약에 모자른다 그러면은 한 두 개 더 넣어주셔도 돼요. 저는 좀 계란을 두 개만 더 넣을게요. 계란 두 알 더. 채소 양이 많아요. 그럴 때는 다른 거 넣지 마시고 계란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잘 저어놔주세요. 계란 네 알 정도. 저는 두 개만 하려고 그랬더니 이거 한 네 개 나올 것 같아요. 이따가 좀 도톰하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놔주세요. 놔주시고 여기에 스팸 아까 뚜껑 열어놓은 거 있죠. 스팸을 뜨거운 물에, 물이 끓으면은 불을 끄시고 그 다음에 이걸 넣어주세요. 불을 꺼주시고 이렇게 한번 굴려주세요.
적당하게 어느 정도 겉에가 기름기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얼른 받쳐 놓으세요. 헹굴 필요는 없어요. 뜨거운 물에 이렇게 해놓으면 헹굴 필요까지는 없어요. 이렇게 뜨거운 물에 잠깐 이렇게 담갔다가 빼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물기를 어느 정도 털어놓고 이거를 으깨주세요. 그냥 굵직굵직하게 으깨주세요. 그리고 칼로 송송송 여기다가 담가주세요. 그리고 아까 해놨던 거에 같이 버물버물 해주세요. 이렇게 전처리 끝! <laughs> 이렇게 버물버물 준비가 다 됐어요. 이러고 코스트코에서 샀던 땅콩 버터 있죠. 땅콩 버터를 물에 개주세요. 땅콩 버터는 스푼으로 한 세 스푼 정도 해가지고 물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줬죠. 여기에 물을 여러분들이 농도를 맞추시면 돼요. 아무것도 안 넣어도 달콤하고 고소하고 그런 땅콩 버터 맛이 똑같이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개어주세요. 빵에 바를 거기 때문에 약간 되직하게 할게요. 요 정도로 개어서 놔주세요. 이거 라면, 탄탄라면 끓일 때 굉장히 쉽던데요. 너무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하고 불을 가져오세요. 기름을 둘러주세요. 버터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좀 기름으로 할래요. 팬을 좀 달궈주세요. 그리고 아까 해놨던 이 반죽을 넣어주세요. 식빵 크기대로. 식빵보다 약간 좀 크게 해도 맛있을 것 같죠? <laughs> 이렇게 네모나게 좀 도톰하게 할게요. 저는 지금 많이 해놔갖고 도톰하게 이렇게 이러고 구워주세요. 처음엔 센 불하고 그 다음에는 중간불로 한참 있다 뒤집으세요.
됐어요. 이럴 때 식빵을 하나 덮어주세요. 그리고 이거 냉동해 놓잖아요. 냉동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해동만 렌지에 일 분만 돌려서 드시면은 그대로 그 맛이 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laughs> 많이 이거는 한 거는 얼려놨다가 아들아이 오면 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뒤집어 준 다음에 치즈 한 장을 위에 덮어주세요. 덮어주시고 따뜻할 때 그 다음에 나머지 식빵 있죠. 여기에 땅콩잼을 이렇게 하나 발라 놓으세요. 버터가 안 들어가니까 땅콩 버터로 대신, 그래서 기름으로 하는 거예요. 불은 좀 약하게 줄여주시고, 자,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케찹, 그 다음에 머스터드 적당량 뿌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를 덮어서 뒤집어서 익혀주세요. 맛이 그 정도로 굉장히 담백하고 길거리에서 먹, 사 먹던 그런 맛이 나요. 이렇게 해서 앞뒤로 구워, 빵만 구워주면 돼요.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불을 꺼주세요. 완전 쉽죠? 자, 이렇게 놓고 좀 식은 다음에 잘라야 더 맛깔스러워요. 잘 잘려요. 처음부터 그냥 잘라버리면 이게 다 부서지니까. 잘라봐요. 어때요, 여러분? 맛나겠죠? 요렇게 해서 버섯이 들어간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정말 잘 먹을 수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거 언제 다 먹어요, 리챔. <laughs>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